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짠! 안녕하세요 고객님. 따르릉 따르릉 시간인데요. 아, 고객님, 제가 오늘은 토요일 아시죠? 그냥 너무 많은 상품군들을 소개시켜드려서 고객님들도 이제 다 알아. 매일매일 저를 화면 속에서 보시기 때문에 이제 이게 뭐구나 이제 다 아시는데, 그래서 번호로 하니까 고객님들도 번호로 주문해 주시니까 너무 좋고, 평상시에는 제가 영상 촬영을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하는데 토요일은 번호로만 이렇게 딱 소개시켜 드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3분의 1로 시간이 줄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은 맛배기, 그러니까 깜짝 이렇게 해서 한 50개에서 60개 정도 소개시켜 드리고 그렇게 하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고객님 주문 많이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일일이잖아요. 첫 해니까 고객님들 찬찬히 보시고 주문 많이 해주세요. 자, 우리 제가 제일 인기 있는 거, 제일 좋아하는 거, 딸리는 거. 근데 얘는 지금 물건이 들어와야 되는 거를 갖다가 먼저 걸었네. 응? 먼저 걸면 안 되는데. 자, 요렇게 해서 요거는 나중에 들어와야지 되니까, 아니 모르겠다. 들어오면 할게요. 자, 요게 1번이에요, 고객님. 1번이고 요게 2번이고, 사이즈들 다 좋죠. 요 고양이 가디건도 사이즈 되게 좋아요. 2번. 올특가 20,000원이에요. 전부 다. 가격 얘기는 안 할게요. 자, 3번. 3번. 요것도 요 색깔만. 그 다음에 요게 4번. 4번. 사이즈는 88은 그냥 무조건 패스. 그 다음에 5번. 이렇게 5번. 자, 그 다음에 요 폴동대. 요게 이제 한동안 소개시켜 드렸다가 못했더니 이제 주말에 우리 깜찍이 걸어놨네. 6번. 6번. 자, 베이지 7번. 핑크 8번. 아이 9번. 아이 9번. 그 다음에 요거, 이 망사는요, 다 구구도 맞으세요. 사이즈 좋아서 짝짝 늘어나 스타킹 원단. 요게 10번. 그 다음에 장미, 오, 장미 11번.
12번. 댄스 하시는 분들 이런 지금 망사 입으셔도 괜찮아요. 12번, 13번, 14번 망사. 그 다음에 오, 누가 어느 분이 터들 찾으셨는데 15번 장미 터들 너무 예쁘죠? 자, 15번까지. 그 다음에 16번 보그 여기 16번, 17번. 오, 좋다. 이거 지브라 폴라 17번, 18번 곤색꽃 가디건, 19번 보라꽃 가디건, 20번. 요것도 단추 자르륵 입고 주머니 베이지 20번까지. 그 다음에 조끼 시리즈 갈까요? 21번 빨간 강아지 조끼 21번. 그 다음에 야, 이런 거 못 보던 게 22번. 요런 건 작은 사이즈들. 그 다음에 23번. 이쁘다. 진짜 이쁘네요. 23번. 24번 초록조끼. 25번 딸기 가디건 25번. 그 다음에 별 3단 26번. 26번. 27번. 27번. 요거는 스카프 띄었다 붙였대요. 27번. 28번. 그쵸? 회색 28번. 그 다음에 29번. 29번. 30번. 회색 조끼랑 회색이랑 이렇게 입으시면은 뭐 딱이네. 이렇게 세트로 하셔도 되네. 30번까지. 31번. 32번. 33번. 핫피스 쫙 됐고. 34번. 35번. 회색 강아지 35번까지.
36번, 36번, 37번, 37번, 이 좋은 게 왜 들어갔어? 38번, 오, 38번. 자, 39번. 여기 하트. 소매 배세. 그 다음에 40번. 40번. 자, 요거는 샘플로 산 거예요. 41번. 남방 입은 거 같은 거.
괜찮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42번. 요거는 88까지 가능하세요. 42번. 43번. 그냥 드리는 거예요. 44번. 이건 하나씩 있어서. 그 다음에 회색 45번. 요런 거 장만하시면 그냥 속지를 입으면 돼요. 45번까지. 46번. 47번. 48번. 49번. 그 다음에 50번. 고객님, 오늘은 50번까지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아, 진짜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까지 고객님들 손톱공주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주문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아우, 전화하실 때 제가 주문 받을 때 전화하면 저랑 통화되면은 아우, 정말 고객님들 너무 칭찬 많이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공주님 덕분에 예쁜 옷 입고 막 그러면 친구들이 막 어디서 샀냐고 막 그래서 저 사이트 많이 가르쳐주고 그랬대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정말 하는 말이지만 정말 다른 데랑 차별화 두면서 예쁜 옷 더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항상 손톱공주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